오월 말에 감기 때문에 잠 못 잔 이후로 가끔 수면장애를 겪는 것 같아요. 그 전에 원래 자는 시간에 잘 자고 기상해서 일상생활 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었는데 말이죠. 그리고 열 시 반에 잠들어도 두 번 깨기는 하지만 다시 자면 잘 자기는 해요. 어, 저 같은 경우에도 가벼운 불면증이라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일단은 내가 완전히 어, 어, 너무 졸릴 때 잠자리에 들어가서 이십 분 이상 걸리는 게 주 사 회가 되면서 일상생활에 문제가 생기면 이제 불, 불면증 카테고리에 들어가요. 근데 지금 봐서는 그 카테고리까지 들어가는 것 같지는 않고요. 그 다음 중간에 깨는 게 원치 않은 게임이 두 번 이상 나오는 게 일주일에 사 회. 뭐 한 번 정도는 어느 하루는 두 번씩 깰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어, 어, 불면증 유지 또 장애에 들어가게 됩니다. 어, 또 알아야 될 게 시계를 보고 들어가는 거는, 어, 원래 잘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드라마를 끝나고 들어가잖아요. 그렇다고 잠이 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몇 시에 일정한 시간에 어제도 잤기 때문에 오늘도 그 시간에 들어가야지 숙면을 한다는 거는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날그날의 날씨, 행동, 먹은 거, 스트레스 받은 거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잠은 일정하게 잘 수는 없어요. 화장실 일정하게 못 가듯이 일어나는 것만 일정하게 세팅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대변이 마려울 때 들어가야 쾌변을 하듯이, 예, 몇 시에 자는지 신경하지 마시고 가장 졸릴 때 이제 입면 트라이를 하는데 그게 이제 이십 분 이상 걸리고 일주일에 네 번이면 불면증 카테고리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까지는 아직은 아니죠. 그런데 조심해야겠죠. 그래서 시기에 상관없이 더 졸릴 때 들어가서, 어, 본인의 타이밍을 잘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분은 출근하는 평일에는 잠 패턴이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근데 말씀하신 게 전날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그 주말에 좀 활동이 적고 막 이렇다는 거 보니까
활동이 적으면 늦게 자면 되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뭐냐면 똑같은 시간에 자려고 그래요. 똑같은 시간에, 그러니까 지금 본인은 어, 그냥 죄송하지만 자는 거랑 소대변이랑 똑같거든요.
음,
자꾸 똑같은 시간에 대변을 놔야 좋은 건 줄 아는 거죠. 근데 나이가 들면서 어때요? 대변도 하루 건널 수도 있고 변비도 생길 수 있잖아요. 그 활동이 적으면 당연히 예, 늦게 자면 되는 거고, 활동이 많으면 피곤하니까 일찍 자면 되는 거지. 예, 그거를 뭐 굳이 똑같은 시간에 맞출 필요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뇌가 알아서 잘 하고 있어요. 우리 뇌는 생각보다 똑똑하거든요. 그러니까 뇌가 알아서 자게끔 얘, 얘를 믿고 얘를 기다려주는 거죠.
음, 졸릴 때 자면은 네.
당연한, 어떻게 보면 지극한 상식인데 우리가 이런 지극한 상식을 잊고 사는 것일 수도 몰라요.
너무 우리가 급박한 시간에 저희가 그 제한된 시간에 자려다 보니까 또 제한된 시간에 일어나야 되니까 내가 몇 시에 자야지 몇 시에 일어나고 이걸 다 입에 작전을 짜놓고 어 거기에 맞추려고 내 삶을 어, 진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뇌가 준비돼서 얘가 잘 때 그때 맞춰주고 리듬을 맞춰주면 됩니다.
근데 못 자면 수면의 양이 줄어들고 그 다음날 이제 주간에 피로하거나 할까 봐 걱정되는 분들이.
일찍 잔다고 피로가 풀어지진 않아요. 오히려 피로는 더 쌓이고 리듬만 깨질 수 있죠. 그리고 하루 피로가 쌓이는 거는 본인이 잘못해서 못 잔 거잖아요. 그 다음날 더 잠을 잘 자기 위한 제가 계속 설명했던 수면 리듬을 찾기 위한 행동을 해야죠. 하루 못 자는 거에 대해서 너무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신경과 전문의 한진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